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전시 없이 J1 비자를 받을 때 꼭 찾아야 하는 J1 비자 스폰서를 어떻게 하면 혼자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구글에다가 Bridge USA J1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검색 결과 제일 위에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은 메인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이 홈페이지에서 공유를 하고 있는 J1 비자를 받기 위해서 어떠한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지 전체 프로세스를 PDF 파일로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우선 그 파일부터 다운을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화면에서 Apply for J1 Visa라는 메뉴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안에 들어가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 이 화면에서 View Step by Step Guide라고 글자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프로세스 PDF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세스 안내 파일을 열어보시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스텝에서 다음과 같은 설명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스텝 2에서 보시면 두 가지 링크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링크는 J1 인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 스폰서 전체 기관의 리스트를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에서는 J1 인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스폰서 리스트 중에서도 나라를 지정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사우스 코리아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한국 사람을 지원자를 받아서 J1 비자 프로세스를 진행해주는 스폰서 리스트를 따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링크와 두 번째 링크 두 가지를 모두 보셔야지 되고, 두 가지에서 모두 이제 인턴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면서 동시에 한국 사람도 함께 받아주는 그러한 스폰서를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J1 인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스폰서들의 리스트고요. 이거는 한국 사람을 지원자로 받아주는 스폰서들의 리스트입니다. 우선 첫 번째 링크 리스트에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회사는 오른쪽 두 번째 링크로 들어가서 보신 리스트에서도 동일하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스폰서 기관은 이제 한국 사람도 지원자로 받아주는 스폰서 기관들이고요. 첫 번째 링크에 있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스폰서 회사들은 이제 오른쪽 리스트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요. 그 말은 곧 한국 사람들은 지원해도 받아주지 않는 스폰서 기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리스트를 둘 다 확인하셔야지만 저희가 이제 한국 사람도 지원을 할 수 있는 스폰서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폰서를 찾기 전에 꼭 하셔야 될 일이 있는데, 뭐 당연한 얘기지만 우선 회사부터 합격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스폰서와 이제 J1 비자 프로세스를 진행하기 위해 연락을 주고받다 보면 회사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합격하시고 그 다음에 스폰서 기관에 연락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우선 또 에이전시를 빼고 진행할 때 비용이 얼마 드는지 먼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한 세네 군데 스폰서를 연락을 해봤고요. 대충 확인을 해본 결과 3,000불에서 4,000불 사이로 모든 업체들이 비슷비슷했고요. 지금 제가 현재도 몇 군데 메일을 더 보낸 상태고, 메일을 더 받게 되면 이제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받은 프로세스 비용은 요 뒤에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는데, 이제 제가 그 상세 내역은 몇 군데 업체를 더 확인해서 확인되는 대로 정리를 해서 다음 영상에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J1 스폰서 기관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